조선시대 한 왕족의 저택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왕이 당숙의 집을 찾아왔고 그곳에서 춤을 추던 노비 한 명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왕은 말했습니다. 저 여자를 당장 궁으로 들여라. 당숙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노비를 조카인 왕에게 빼앗긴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고 당숙은 끝없는 굴욕을 겪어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장녹수는 연산군을 어떻게 유혹한 것일까요? 연산군과 장녹수, 그 뒤에 가려진 제안대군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조선시대 한 노비 여인의 이름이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장녹수. 그녀는 태어날 때부터 노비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섬기게 된 주인은 평범한 양반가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안대군 이연 성종의 친조카이자 예종의 아들인 왕족이었죠. 제안대군은 왕위 계승과는 거리가 먼 왕족이었습니다. 권력 다툼에서 벗어나 있던 그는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살았습니다. 풍류와 예술, 그것이 그의 전부였습니다. 그는 예인들을 가까이 두고 풍류를 즐기며 사저에서 자주 연회를 열었습니다. 제안대군의 집에서 장녹수는 다른 기녀들과 함께 가무를 익히며 재능을 갈고 닦았습니다. 녹수는 다른 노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청소를 하고 밥을 짓고 주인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노비로서의 삶은 고되고 미천했지만 밤이 되면 달랐습니다. 제안대군이 여는 연회에서 녹수는 춤을 추었습니다. 왕족의 저택에 모인 손님들 앞에서 그녀는 화려한 의상을 입고 무대에 섰습니다. 녹수에게는 남다른 재능이 있었습니다. 타고난 미모도 있었지만 그녀의 춤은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우아했고 눈빛에는 알 수 없는 깊이가 있었습니다. 제안대군은 녹수의 재능을 알아봤습니다. 춤의 기교를 가르치고 노래를 익히게 했으며 연회에서의 몸가짐까지 세심하게 지도했죠. 왕족의 사저라는 특별한 공간에서 녹수는 성장했습니다. 일반 노비들이 접할 수 없는 세련된 문화를 익혔고 귀족들의 취향을 배웠습니다. 제안대군의 마당은 녹수에게 일종의 무대이자 학교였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단순한 노비 기생이 아닌 뛰어난 예인으로 다듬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안대군은 몰랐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것을 키우고 있는지를요. 그가 예술이라 믿고 가꾼 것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유혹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녹수의 재능은 날로 빛을 더해갔고 그녀의 뛰어난 재능은 제안대군의 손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왕족의 마당에서 단련된 녹수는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리고 자신의 노비를 자랑스럽게 키워낸 제안대군에게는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제안대군의 저택은 조용했습니다. 왕족의 집이었지만 권력의 중심에서는 멀었고, 그래서 오히려 평온할 수 있었죠. 하지만 천사백구십사 년 성종이 승하하고 그의 아들 연산군이 즉위하면서 제안대군의 삶에도 예상치 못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연산군은 제안대군에게 오촌 조카에 해당하는 관계였습니다. 왕과 대군이라는 신분의 차이는 분명했지만 혈연으로 따지면 그리 먼 사이도 아니었고 나이 차이 역시 크지 않았어요. 연산군은 즉위 초기만 해도 당숙인 제안대군의 저택을 자주 찾았는데 왕으로서 짊어진 무거운 책임과 궁궐의 엄격한 격식에서 벗어나 편히 쉬고 싶을 때면 어김없이 당숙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제안대군은 조카이자 왕인 연산군을 정성껏 환대했습니다. 왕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예우이기도 했지만 그는 본래 손님을 맞이하고 연회를 베푸는 것을 즐기는 성격이었습니다. 술상이 차려지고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제안대군의 저택은 왕이 신하들의 감시와 궁중의 엄숙함에서 해방되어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연회가 무르익어 분위기가 한껏 고조될 때면 그가 평소 아끼던 기생들과 노비들 중 가무에 재능이 있는 이들이 연회를 빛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바로 그날 장녹수가 무대에 올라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녹수의 춤을 지켜보던 연산군의 눈빛이 순식간에 변하는 것을 사람들은 알아챘습니다. 왕은 마치 다른 세상의 무언가에 홀린 듯 녹수에게서 단 한순간도 시선을 떼지 못했고 춤이 끝난 뒤에도 그의 눈은 여전히 녹수를 뒤쫓고 있었죠. 제안대군은 조카의 달라진 표정과 집중된 시선에서 무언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삶을 어떻게 뒤흔들지 그 순간만큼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연산군은 그날 이후로 제안대군의 저택을 더욱 빈번하게 찾아왔습니다. 표면적인 명분은 여전히 당숙을 만나러 온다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장녹수를 다시 보기 위한 방문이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어요. 연회가 열릴 때마다 왕은 어김없이 녹수의 춤을 요청했고 그녀가 춤을 추는 동안에는 주변의 모든 것을 잊은 듯 오직 그녀만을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두가 두려워하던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왕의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장녹수를 당장 궁궐로 들여 자신의 여자로 삼겠다는 명령이었어요. 제안대군에게 이것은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녹수는 단순히 자신의 소유인 노비 중 한 명이 아니었어요. 특히 이미 그의 다른 노비와 정식으로 혼인까지 한 유부녀였습니다.
한 남자의 아내를 강제로 빼앗는다는 것, 더구나 자신의 소유였던 노비를 아무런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취한다는 것은 명백하고도 공개적인 모욕이었죠. 하지만 명령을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조선의 왕이었습니다. 제안대군은 왕의 뜻을 거절할 수 없었고, 결국 그는 자신의 노비였던 녹수를 왕에게 바쳤습니다. 더욱 참담하고 치욕스러운 것은 이 모든 일이 당숙과 조카라는 가족관계 속에서 벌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본래라면 서로 간의 예의와 존중이 있어야 할 혈육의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연산군은 아무런 거리낌이나 주저함 없이 당숙의 소유물을 빼앗아갔어요. 이것은 단순히 노비 한 명을 궁으로 데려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왕권이 얼마나 무소불위한 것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고, 제안대군에게는 왕족으로서의 자존심과 가문의 주인으로서의 권위가 철저히 무너지는 깊은 굴욕이었죠. 제안대군은 그저 침묵으로 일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항의할 수도 없었고 거부할 수도 없었으며 심지어 불만을 표현하는 것조차 위험한 일이었어요. 결국 장녹수는 제안대군의 저택문을 떠나 왕이 기다리는 궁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궁궐의 여악으로 들어가 왕의 총애를 받았고 이후 흥청제도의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 흥청은 왕의 유흥과 쾌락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선발된 미녀들로 구성된 기녀 집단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아름다운 여인들을 궁으로 불러들였고 이들에게 흥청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장녹수는 이렇게 제안대군의 노비에서 왕의 흥청으로 신분이 바뀌었고 그녀의 운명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었죠. 제안대군은 철저히 무력했습니다. 자신의 마당에서 직접 춤과 노래를 가르치며 키워낸 녹수가 왕의 여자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그는 아무런 말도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었죠. 녹수가 궁궐의 높은 문턱을 넘어 안으로 사라지는 그 순간 제안대군은 과연 알았을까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자신이 예술이라 믿고 아름다움이라 여기며 정성껏 가꾼 것이 결국 왕의 광기를 더욱 부추기는 위험한 도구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이 한 번의 사건이 앞으로 자신의 삶을 얼마나 깊고 지속적으로 뒤흔들지 그는 그때만큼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궁궐에 들어간 장녹수의 운명은 급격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왕의 흥청 중 한 명이었던 그녀였지만 연산군의 총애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마침내 그녀는 수경이라는 정식 후궁의 지위에 올랐습니다. 노비 출신이 후궁이 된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조선 사회에서는 전례 없는 파격이었죠. 장녹수는 제안대군의 노비라는 천한 신분을 완전히 벗어던지고 왕의 여자로서 궁궐 안에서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안대군에게 이것은 악몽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녹수를 빼앗긴 것만으로도 충분히 굴욕적이었는데 연산군의 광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왕은 장녹수에게 완전히 중독되어 있었고 그 중독의 깊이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연산군은 녹수와 같은 수준의 기녀들을 더 원했고 그가 기억하는 가장 뛰어난 가무단이 있던 곳은 바로 당숙 제안대군의 저택이었죠. 왕은 다시 제안대군의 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당숙을 만나러 온다는 명분조차 희미해졌어요. 연산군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제안대군의 집에 남아있는 다른 기생들, 녹수와 함께 춤을 추고 노래를 불렀던 그 여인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왕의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제안대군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그 긴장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연산군은 제안대군의 기생들을 하나씩, 둘씩 궁으로 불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명령 앞에서 제안대군은 또다시 무력했어요. 첫 번째로 녹수를 빼앗겼을 때에 그 굴욕이 반복되고 또 반복되었습니다. 자신이 시간과 정성을 들여 키운 기생들이 왕의 손에 의해 하나둘씩 사라져갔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연산군이 제안대군의 저택 자체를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왕은 제안대군의 집을 일종의 임시 흥청 양성기관처럼 취급했어요. 역사 기록에는 이것을 가흥청, 즉 임시 흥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제안대군의 사저가 왕의 유흥을 위한 기녀들을 공급하는 장소로 전락한 것이죠. 당숙의 집이 조카왕의 쾌락을 위한 무대가 되어버린 셈이었습니다. 제안대군은 자신의 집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일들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왕이 자신의 저택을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여인을 눈여겨보고 그녀들을 궁으로 데려갔어요. 제안대군의 의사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원하면 그것으로 충분했고 제안대군은 단지 고개를 숙이고 순종할 수밖에 없었죠. 이 과정에서 장녹수의 역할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궁궐에서 수경의 지위에 오른 그녀는 이제 과거 자신이 속했던 제안대군의 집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한때 자신의 주인이었던 제안대군, 그리고 그의 저택은 이제 녹수에게 권력을 과시할 수 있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제안대군의 명령에 따라 춤을 추던 노비였던 그녀가 이제는 왕의 여자로서 전주인의 집을 마치 자신의 놀이터처럼 드나들게 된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신분 상승이 아니었습니다. 제안대군에게는 이것이 얼마나 큰 모욕인지 상상하기 어렵지 않았어요. 자신의 전 노비가 왕의 총애를 받으며 자신의 집을 유흥의 무대로 만드는 것을 목격해야 하는 굴욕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제안대군의 재산을 빼앗는 것으로 장녹수에 대한 자신의 병적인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왕에게 녹수와 관련된 모든 것은 특별했고, 그녀가 과거에 속했던 제안대군의 가무단은 왕에게 최고의 선물처럼 여겨졌어요. 연산군은 마치 녹수의 과거까지 완전히 소유하고 싶어하는 듯했고, 그 과정에서 제안대군의 소유물들이 하나씩 왕의 손으로 넘어갔습니다. 제안대군은 침묵 속에서 이 모든 것을 견뎌야 했습니다. 항의할 수 없었고 거부할 수도 없었으며 심지어 불만을 드러내는 것조차 위험한 일이었어요. 왕족으로서의 체면은 이미 바닥에 떨어진 지 오래였고, 한 가문의 주인으로서 지켜야 할 것들은 하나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저택은 더 이상 평온한 예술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광기가 드나드는 통로였고, 제안대군 자신은 그저 무력한 구경꾼에 불과했죠. 가장 아이러니한 것은 제안대군이 예술과 풍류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 모든 비극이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가 연회를 운영하지 않았다면, 장녹수를 키우지 않았다면, 연산군에게 그녀를 보여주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고, 제안대군은 자신이 뿌린 씨앗이 얼마나 독한 열매를 맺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연산군의 광기는 날로 심해졌고, 제안대군의 고통도 깊어져 갔습니다. 왕은 당숙의 집에서 더 이상 새로 가져갈 것이 없을 때까지 탐욕을 멈추지 않았어요. 제안대군의 저택에 남은 것은 굴욕과 무력감, 그리고 끝없는 침묵뿐이었죠. 과연 이 광기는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요? 제안대군은 이 악몽 같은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장녹수의 권세는 어디까지 뻗어나갈 것인가요? 장녹수의 권세는 이제 조선 조정 전체를 뒤흔들 만큼 거대해졌습니다. 수경의 지위에 오른 그녀는 단순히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에 머물지 않았고, 연산군의 절대적인 신뢰를 등에 업고 국정에까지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비 출신이라는 천한 신분에서 시작한 여인이 왕의 총애를 배경으로 인사와 상벌 등 의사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던 것입니다. 연산군의 장녹수에 대한 집착은 이미 정상적인 총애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왕은 녹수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들어주었고, 그녀의 말 한마디는 왕의 명령과 다름없었습니다. 또한 장녹수에게 귀속되는 장식과 의복에 국고가 낭비되고 있었습니다. 왕의 사랑은 집착이 되었고, 그 집착은 나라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는 원인이 되었죠. 장녹수는 이런 왕의 맹목적인 사랑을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그녀는 연산군에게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요구했고, 왕은 한 번도 거절하지 않았어요. 조정의 대신들은 이 광경을 지켜보며 치를 떨었습니다.
하지만 장녹수와 그 주변이 공공의 인력과 물자를 동원해 사사로운 이익을 취했다는 탄핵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연산군은 이런 녹수의 행동을 알고 있었지만 전혀 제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부를 축적하고 권력을 키우는 것을 묵인하고 방조했어요. 왕에게 녹수는 단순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왕의 유일한 위안이었고 왕이 의지하는 존재였으며 어쩌면 왕 자신보다 더 중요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죠. 연산군의 이런 태도는 조정 신하들에게는 경악 그 자체였지만 왕은 신하들의 간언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대신들은 녹수를 직접 공격하기 어려웠습니다. 왕의 총애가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간접적인 조롱과 비난이었습니다. 대신들이 집중적으로 공격한 지점은 바로 장녹수의 출신이었죠. 저 여자는 원래 누구의 노비였는가라는 질문이 조정 안팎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었고 그 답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안대군의 사노비 출신이라는 것이었어요. 연산군은 신하들의 이런 비난조차 개의치 않았습니다. 왕에게 녹수의 출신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 장녹수를 건드리는 것은 곧 왕 자신을 모욕하는 것과 같았죠. 대신들은 제안대군의 사노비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끊임없이 달아 장녹수를 비난했습니다. 왕족의 노비였던 것이 고작 저 정도밖에 안 되는가. 제안대군의 가르침이 저런 오만한 여자를 만들어냈구나라는 식의 비아냥이 궁궐 곳곳에서 들렸어요. 하지만 이런 비난은 연산군과 녹수의 관계를 조금도 흔들지 못했습니다. 제안대군에게 이것은 또 다른 형태의 치욕이었습니다. 자신의 전 노비가 왕의 총애를 받는 것도 모자라 그녀가 저지르는 온갖 비행과 오만함이 결국 자신의 이름과 연결되어 회자되는 상황이었어요. 장녹수가 무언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제안대군의 사노비 출신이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제안대군은 직접적인 처벌을 받지는 않았지만 그의 명예와 가문의 위신은 날마다 짓밟히고 있었죠. 장녹수는 연산군의 사랑을 확신했고 그 확신은 그녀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이런 비난에도 전혀 개의치 않는 듯 보였고 오히려 더욱 방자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어요. 자신이 제안대군의 노비 출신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고 그것을 마치 자랑스러운 상승의 역사처럼 여기는 듯 했습니다. 노비에서 시작해 왕의 여자가 되었고 이제는 조정의 대신들조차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권력자가 되었다는 것, 그것이 그녀에게는 일종의 승리의 증표였던 것이죠. 특히 장녹수의 오만함은 왕족의 권위까지 능멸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왕의 총애 아래 궁중 예법이 문란해졌다는 비판을 받았고 왕실 권위가 흔들린다는 탄식이 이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제안대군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명령에 복종하던 노비였던 그녀가 이제는 왕족 전체를 내려다보는 듯한 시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연산군의 절대적인 사랑과 보호 때문이었죠. 제안대군은 이 모든 상황을 침묵 속에서 견뎌야 했습니다. 장녹수가 권력을 휘두르며 조정을 농단할 때마다 사람들은 그녀의 출신을 거론했고, 그때마다 제안대군의 이름이 함께 오르내렸어요. 연산군과 녹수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제안대군의 굴욕도 깊어졌습니다. 왕의 사랑을 받는 녹수는 날로 교만해졌고, 그 교만함의 근원에는 항상 제안대군의 사노비였다는 과거가 꼬리표처럼 따라붙었죠. 한 왕족의 손을 떠난 노비가 왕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으며 이제는 그 왕족의 존재 자체를 모욕하는 상황. 이것이 바로 제안대군이 직면한 현실이었습니다. 연산군의 장녹수에 대한 집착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그 집착이 계속되는 한 제안대군의 굴욕도 끝나지 않을 것이었어요. 과연 이 기이한 삼각관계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천오백육 년 조선의 하늘에 핏빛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은 이미 한계를 넘어섰고, 조정의 신하들과 종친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왕의 광기는 날로 심해졌고, 장녹수를 비롯한 후궁들의 횡포는 나라를 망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고통받았고 신하들은 목숨의 위협을 느꼈으며 왕실의 권위는 바닥에 떨어졌죠. 그해 구월 마침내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의 신하들이 중심이 되어 반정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중종 반정입니다. 반정군은 궁궐로 쳐들어갔고 연산군은 왕위에서 쫓겨났습니다. 십이 년간 조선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폭군의 시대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이죠. 반정군이 가장 먼저 처리해야 할 대상 중 하나가 바로 장녹수였습니다. 신하들의 눈에 녹수는 연산군의 폭정을 부추긴 요녀였고 나라를 망친 주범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가 저질렀던 온갖 비행들, 관선을 사적으로 유용했던 일, 국정에 개입했던 일, 왕실의 권위를 능멸했던 일들이 하나하나 거론되었습니다. 장녹수에게 남은 것은 오직 죽음뿐이었죠. 녹수는 반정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한때 조선 조정을 쥐락펴락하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그녀였지만 이제는 초라한 죄인의 신분이었습니다. 왕의 총애도 수경의 지위도 그 어떤 권세도 그녀를 구해주지 못했습니다. 반정군은 신속하게 녹수를 처형하기로 결정했고 형장으로 끌려간 그녀는 능지처참을 당했죠. 노비에서 시작해 왕의 여자가 되었고 권력의 정점에 올랐던 장녹수의 삶은 그렇게 비참하게 끝났습니다. 장녹수가 처형된 후 연산군도 왕위에서 완전히 폐위되었습니다.
그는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어요. 한때 절대 권력자였던 왕은 아무도 찾지 않는 외딴 섬에서 죽어갔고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장녹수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왕과 그의 총인은 함께 파멸의 길을 걸었고 조선은 새로운 왕 중종을 맞이하며 새 시대를 열었죠. 그런데 이 피해 소용돌이 속에서 놀랍게도 한 사람이 아무런 피해 없이 살아남았습니다. 바로 제안대군이었습니다. 중종 반정이 일어났을 때 반정군은 연산군과 관련된 모든 인물들을 철저히 조사하고 처벌했습니다. 연산군의 측근들은 물론이고 폭정에 협조했던 신하들, 그리고 왕의 유흥에 관여했던 사람들까지 모두 심판의 대상이 되었어요. 장녹수를 비롯한 흥청들은 당연히 처형되었고 연산군과 가까웠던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거나 유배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제안대군에게는 아무런 죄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았고 어떠한 문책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장녹수는 원래 제안대군의 노비였고 제안대군의 저택에서 연산군과 녹수의 인연이 시작되었으며 제안대군의 가무단이 연산군의 유흥에 이용되었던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정군은 제안대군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안대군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히 수동적인 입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비를 왕에게 빼앗긴 피해자였고 자신의 집이 왕의 유흥장으로 이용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던 무력한 왕족이었어요. 연산군의 폭정에 적극적으로 협조한 것이 아니라 단지 왕의 명령에 어쩔 수 없이 따랐을 뿐이었습니다. 제안대군은 연산군에게 한 번도 간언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폭정에 적극 가담하지도 않았죠. 더군다나 제안대군은 왕위 계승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권력욕이 없었고 정치적 야심도 없었어요. 그저 예술과 풍류를 즐기며 조용히 살고 싶어 했던 왕족일 뿐이었습니다. 반정군의 입장에서 볼 때 제안대군은 위협이 되는 인물이 아니었고 처벌할 명분도 약했던 것이죠. 제안대군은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자신의 노비를 왕에게 빼앗기고 자신의 집을 유흥장으로 내줬으며 전 노비의 권세에 간접적으로 치욕을 당했던 그는 결국 아무런 죄도 묻지 않은 채 평온을 되찾았어요. 중종 반정 이후 제안대군은 정치적 격랑에서 완전히 벗어나 조용한 삶을 살았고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후 천오백이십오 년까지 생존하며 비교적 평온한 여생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기이하고 역설적인 결말이었습니다. 미끼를 물고 파멸로 치달은 것은 왕 연산군이었고 미끼로 이용되어 비참하게 죽은 것은 노비 장녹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미끼를 처음 만들고 던진 사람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살아남아 편안한 여생을 보낸 것입니다. 제안대군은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조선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관계의 시작점이 되었고, 그 관계가 만들어낸 비극의 한가운데 있었지만 정작 본인은 무사했죠. 역사는 때로 이렇게 잔인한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행한 자들은 처벌받지만 수동적으로 상황을 만든 자는 책임을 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안대군은 악의가 없었고 단지 예술을 사랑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키운 예술이 누군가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되었고, 그 독은 결국 왕과 나라 전체를 병들게 했죠. 장녹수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그날, 제안대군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한때 자신의 명령에 따라 춤을 추던 노비가 왕의 총애를 받으며 권력을 휘두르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어간 것을 알았을 때 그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제안대군이 이 모든 폭풍을 견뎌내고 살아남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침묵했고 순응했으며 저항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 침묵과 순응이 결국 그를 살렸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있었던 그는 권력의 소용돌이가 모든 것을 집어삼킬 때 유일하게 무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권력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권력에 휘말리는 것은 더욱 위험하죠. 제안대군은 권력을 원하지 않았지만 권력에 휘말렸고 그럼에도 살아남았습니다. 연산군은 절대 권력을 가졌지만 파멸했고 장녹수는 권력을 추구했지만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결국 살아남은 것은 권력과 가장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침묵하며 기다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안대군의 침묵과 수동성은 과연 현명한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비겁한 방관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역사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역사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